다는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살아가는 삶 가운데 참 행복하고 좀 좋은 자리가 있다 그러면 같이 음식을 나누는 식탁일 거예요. 평안한 온 식구들이 함께 앉아서 뭐 노는 것도 좋고 여행 가는 것도 좋지만 아름다운 음식, 맛있는 음식을 차리고 그 음식이 부하든 적든 관계없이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처럼 복된 삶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끼리 손을 잡고 데이트하는 것도 참 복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름다운 식탁 앞에 앉아서 사랑의 음식을 나누는 것처럼 아름다운 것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돌 때 돌 잔치를 하고 환갑 환갑의 잔치를 하고 또 특별히 즐거운 있으면 축하의 잔치하는 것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 가운데 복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금 깊이 생각해 하지만 이 땅에 우리가 만들어내는 식탁이라는 것은 한때는 아름다웠지만 한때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한때는 사랑의 식탁이지만 십 년 지나고 십오 년 지나서 그 식탁이 고통스러운 이별의 식탁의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삶의 노력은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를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변질되지 않은, 영원히 변화되지 않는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식탁이 하나 있는데 그걸 우리는 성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기 전날 밤에 친히 떡과 잔을 가리시면서 말씀하실 때 이 떡은 내 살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포도주는 내 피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위하여 흘리는 찢기는 내 살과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걸 반복적으로 행하라고 하시는 말씀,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행하고자 하는 성찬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당시에 제자들은 그 뜻이 무엇인지 몰랐을 것이요, 아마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떡과 잔을 마음껏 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아는 것처럼 성찬은 우리가 누려야 될 식탁 가운데 가장 복된 식탁이고 주님 오신 날까지 반복적으로 행해야 될 것이며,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우리 삶 가운데 그분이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 귀하고 복된 식탁, 아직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신비한 식탁이요 은혜의 식탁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이 우리에게 묻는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몇 가지 질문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찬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는가? 우리는 아, 그렇다고 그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잔을 먹고 떡과 잔을 먹고 마셨으니 주님 오라 제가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성찬을 행하니 내가 오늘, 주, 오늘 주, 주님의 살과 피를 먹지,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까? 난 주님의 사랑의 부르심 응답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문제는 이것이 세례받는 것처럼 이례적이라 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주교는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합니다. 우리 유엠씨 연합감리교회는 원래 매달 첫 주에는 성찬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꼭 해야만 되는 건 아니지만 전통적으로 연합감리교회는 매달 첫 주에는 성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한국교회는 안 하냐? 한국교회는 전통은 일 년에 두 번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이 교회에 와서 두 번 가지 안 되게 네 번으로 늘렸어요. 요즘은 상황 때문에 못하지만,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꽤 괜찮은 분이십니다. 제가 보기에 성경도 하시고 속해서 속회 교사도 하고 심지어 때가 나면 때가 되면 또 다른 사람 일대로 가르치고 그러시는데, 자, 우리가 성찬식 일 년에 네 번 합시다. 그리고 이제 성찬식 한 번 했습니다. 두 번 했습니다. 세 번째 했습니다. 그분이 예배 끝난 다음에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왜 세 번째, 지난번 두 번째보다 이번 세 번째 포도주 맛이 없지요? 제가 사표 쓰려고 그랬습니다. 사실. 아, 내가 뭔가 목회를 잘못하고 있구나. 그분이 괜찮은 권사님이세요. 성경을 전혀 모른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가 포도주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우린 저 신비한 걸 모릅니다. 카톨릭에서는 목회자가 신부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떡은 그리스도의 살이 되고 포도주는 예수 피라고 믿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뭔가 그럼 모릅니다. 다만 믿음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 하며 그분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인데, 그 주시는 첫 번째 은혜가 뭐냐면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이 아닙니다. 이번 성탄절하고 이번 우리 성찬식하고 다음에 성찬식 때 그 중간중간에도 그분께서 나의 삶 현장 속에 나를 날마다 부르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떡과 잔을 먹는 것입니다. 여기 들어와서 떡과 잔을 먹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격 눈물을 흘렸는데 요 문 밖에 나가버린 싸워버린 계셨네 예전에. 여러분, 우리 성찬을 먹고 마실 때마다 떡과 잔을 먹고 마실 생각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 부르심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데 우리는 저주받아 지옥 가도 될 만한 그런 추악하고 악한 사람인데 그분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불러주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십자가 죽이셨다는 이 사건 가운데 우리가 오늘 떡과 잔을 먹고 마시게 되었다면 그분의 부르심이 이 시간만이 아니라 요 문 밖에 나가서도 댁에 가셔서도 장사하실 때에도 직장에 가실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부르심 받는 자처럼 응답하고 있는가라고 주님이 물으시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찬식 때 굉장히 은혜를 받았다. 영어로 so what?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게 삶 속에 계속되어야 되는 것이 진정한 성찬이 우리에게 묻는 질문인 것입니다. 너 오늘 감격과 은혜로 떡과 잔을 마셨냐? 그럼 너 나가서 어떻게 살래? 라고 성찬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조심하고 잘 들으십시오. 또 성찬을 성철로 그래가지고 뭐 성철이 묻는다 그러지 마시고.
지금 포도주 맛을 보는 게 아닙니다. 아, 목사님 이번엔 떡을 좀 바꾸시죠. 떡을 바꾸는 게 문제. 한국에서 그래서 가스타라 했다고 뭐 했다고 뭘 복잡합니다. 여러분 한번 물으십시오. 나는 정말로 구원받았는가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부름을 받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은 누구나 부르셨습니다. 부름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부름 받지 않으면 지옥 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부름 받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 이 땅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남들이 말하기에 당신 같은 남편 없고 당신 같은 아내 없고 당신 같은 멋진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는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지 않고는 살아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먹고 마셔야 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그 마음으로 밖에 나가서도 그리고 가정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을 받은 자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세례는 한 번 받는데 왜 이렇게 때가 되면 우리 한국 아까 말씀드린 연합교회에서는 왜 매달 첫 주를 성찬식을 행하는 것이고 가톨릭에서는 모일 때마다 성찬을 행하는가? 주님께서 우리가 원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위하여 피를 흘려 죽었고 다시 살아났고 너와 함께 할 거라고 말씀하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처럼 항상 너와 함께 했다는 그 말씀처럼 떡을 뗄 때마다 잔을 마실 때마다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를 물으셔야 되고 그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려면 씩씩하게 하십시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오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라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사람 나로 인하여 살리라. 살았다가 아니라 한 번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아버지 보내 내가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고 있고 죽었다가 부활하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일하는 것처럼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계속해서 나와 함께 살아갈 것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하시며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우리를 역사하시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약한 우리가 주님의 삶을 통해서 강건해지고 추한 우리가 계속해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내고 내 자신만 알았던 삶이 눈이 열려 교회를 알고 이웃을 알고 세상을 품어내는 삶을 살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찬식을 주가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렇게 먹고 마셔라가 아니라 그렇게 살아내라는 것이에요.
제가 여러분 이 설교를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내용은 다르지만 똑같은 의미로 말씀드렸어요. 한 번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목사님, 너무 부담 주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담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을 거듭난 사람이라면 십자 앞에서 내가 느껴야 될 부담이 있고, 여러분이 중앙연합감리교회 성도라면 중앙연합감리교회 성도로서의 부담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 한 가정의 아버지고 엄마고 하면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어야 돼. 그것이 우리가 지어야 될 우리의 십자가인 것이죠. 난 떡을 모시고 마셨다. 오늘 참 은혜로웠다. 그걸 끝나는 은혜로웠다면 교회 밖에 나가서도 친교실에서도 세상 속에도 그 주님을 사랑하는 은혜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시간을 기도하는 시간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말씀을 읽어내고 삶을 살아내는 시간, 이 말씀 묵상의 경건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것입니다. 성찬에 묻는 것입니다. 너 오늘 떡과 잔만 마시고 끝날 거냐? 아니면 너 지금 나가서 기도 시간을 갖겠냐? 너 오늘 이 시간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 말씀을 읽어낼겠냐? 라고 성찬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찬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한 모습 하나를 보여줍니다. 그게 뭐냐면 순종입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빌립보서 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말씀 너무나 잘 아시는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의 다, 다 외우시는 거죠. 똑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같이 되셨고 사람 모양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복종은 순종은 좀 강한 단어입니다. 성찬은 그리스도의 순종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순종인 떡과 잔을 먹고 마셨다면 우리의 삶 속에도 그분을 닮아내는 순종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짧은 구절이면 가능하면 외우십시오. 자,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순종처럼 우리도 순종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순종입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목사 지한테 잘하라고 그러고? 아닙니다. 저한테 잘 안 하셔도 됩니다. 주님 앞에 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정말 잘하면 남편에게 잘하게 되어 있고, 아내에게 잘하게 되어 있고, 목사에게 잘하게 되어 있고, 교회 장로님, 권사, 집사 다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우리의 모든 삶의 기본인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모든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순종이 없는 감사 있을 수 있습니까? 순종이 없는 헌신 있을 수 있습니까? 그 사람 정말 헌신해. 그런데 순종하지 않아요. 말이 안 됩니다. 그분은 성경을 너무 열심히 읽어. 그런데 순종을 안 해. 이건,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삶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중앙연합 성도답게 하는 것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는 것은 오 유일한 단어 하나입니다. 순종입니다. 그 사람 사랑이 차고 넘쳐. 그런데 순종하지 않아. 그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사랑이 사랑이 되게 하는 것, 내 진실이 진실되게 하는 것, 내 성실이 성실되게 하는 것, 그것은 순종이라는 발판 위에 세워져야, 순종이라는 토양 위에 기도가 심겨지고, 순종이라는 토양 위에 내 성실과 사랑이 심어져야 우리 삶 가운데 그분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승리와 패배를 결정합니다. 순종이 자유와 얽매임을 결정합니다. 순종이 높아짐과 낮아짐을 경험합니다. 많은 사람은 무조건 높아지려고 그러는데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뭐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아침에 일어나시면 세수하고 새 옷을 입고 오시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순종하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여러분의 하루의 첫 시간은 순종이라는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고선 우리는 우리 위해 피 흘려 죽으셨던 그분의 아름다운 삶의 감격적인 삶을 살아낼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져버렸던 아담의 후손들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들에게 당연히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사랑한 거지만, 너도 널 배반하고 떠났던 내 친구들, 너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 너를 이간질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품어낼 수 있느냐라고 오늘 성찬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삼십 년 넘게 있는데요, 저 때문에 떠난 성도도 많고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데 제일 가슴 아픈 것은, 목사님, 저는 목사님도 좋고 다 좋은데 누구 때문에 있을 수 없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고. 그분은 이게 나쁘고 저게 틀렸고 내 이런 아픔을 주고 이렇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냐고. 당신도 이런 나쁜 점 이런 점이 근데 주, 주님께서 당신이 죽어주지 않으셨냐고. 제가 그렇게 속으로 물었어요. 여러분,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 그냥 하나님 내부로 지옥 가야 될 당연한 것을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가 사랑을 받았다면, 우리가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그 떡과 잔 속에 담겨있는 무조건적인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이 되고 우리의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능력이 되어서 세상에서 어떻게 그런 사람을 사랑해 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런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 용서할 수 있지? 어떻게 주님의 용서가 내 안에 들어와 있거든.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계시거든. 그래 난 사랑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에게 잘하고 자기에게 은혜가 되는 사람을 잘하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다 하고 유치원 다니는 어린애도 다 잘하는 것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내 이웃을 어떤 종류로 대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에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저 지나가다 고개를 확 돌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잘하네. 있어요. 한 사람 자기가 그럴지도 몰라요. 돌리세요. 괜찮아요. 보기사 계속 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아요. 알아서 하세요. 그럴 수 있어요. 적어도 우리가 믿음으로 떡과 잔을 먹고 마신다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버렸던 아담과 이브를 품어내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그 사랑이 내 안에 흘러 넘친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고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계시다니까요. 저분 참 우리에게 계시면 좋겠다. 그래 떠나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누구하고 같이 못 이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랬어요. 아, 우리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니까 일 부에 오시라고. 그분 삼 부 나오니까 예배 드리시고 일할 수 있다. 아니, 목사님, 한 교회에 있다는 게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잘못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사랑받지 못할 우리를 위해서 찢기시 흘리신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우리가 감사라면, 그것이 정말로 믿어진다면 우리도 한 걸음 나아가 그분의 능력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용서 없는 사람을 용서해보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해보고, 품을 수 없는 사람을 품어보고, 잡을 수 없는 사람을 손을 잡아내고, 도울 수 없는 사람을 도와 이끌어내는 삶, 우리도 인생에 한 번은 살아, 한 번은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한 번은. 어디 황 장로님은 저를 안 보시고 아멘도 안 하세요? 아니, 한 번은 제가 말, 많은 하지 않겠습니다. 한 번, 내 그때는 그랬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대우, 그런 은혜를 받았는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우리의 값싼 존재도 아닌데 우리는 구원받아 값, 값싼, 값비싼 존재가 된 것이 우리는 싼 존재예요. 그런데 그분께서 엄청난 값을 지불하셨다면 우리도 당연히 이웃을 품어내고 이웃을 섬기고 함께 사랑하는데 고통스러운 값을 지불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사랑을 짜릿하다, 아름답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건 고통이요, 이겨내야 되는 것이고 견뎌내야 하는 것이라고 고린도서 십삼 장에 말합니다. 그래도 세상 사람도 말하잖아요. 사랑을 누가 아름답다 했던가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의 판비하는 돌팔매하는 사람을 가로막아서 이 사람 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 다 버리고 저 사람 우리에게 있으면 안 돼, 그런 사람을 잡아주고 이 사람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들이 입이 돼야 되고 그들이 발, 그들의 가슴이 되어줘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저와 위해서 그렇게 사셨는데, 그렇게 사시다 가셨고 지금도 그렇게 되도록 우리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사랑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를 그렇게 사셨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믿음으로 먹고 마시면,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다고 진심을 고백하면 이 놀라운 의식을 허락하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이 주신 십자가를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걸 성경 본문의 마지막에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할 수 있느냐?
우리는 예수 믿어서 내가 잘 됐다는 걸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뭐 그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나를 그렇게 잘 되게 하신 그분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부족한 나를 살리신, 내가 옛날에 예수님 때문에 지금 이런 사람이 되었다? 어, 그거 좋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신 그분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모습인 것이죠. 너희가 이 잔을 먹을 때마다, 이 자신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란 말은 우리 입을 열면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하나 함께 하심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냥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실 때 그냥 사랑하실 수 없으셔서 살을 찢기고 피를 흘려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려면 이런 고통이 있어야 돼. 그것이 내가 짊어져야 될 자기 십자가. 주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고 그랬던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그냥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전능하시지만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지 아니하고는 사랑할 수 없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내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고는 내 남편, 내 아내, 내 형제, 자매, 교회 집사원, 장로님들 품어낼 수 없는 것이에요. 그것도, 그것 없이 할 수 있다면 그건 쇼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은 아픈 거예요. 사랑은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사랑은 값을 지불할 수 있는 용기인 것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성찬식을 참여해서 그리스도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하나님, 저도 내 남편 위해서, 내 아내 위해서, 힘든 우리 교회 리더들, 목회자를 위해서 내가 값을 지불하게 하소서. 그 믿음으로 떡과 잔을 먹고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 그 사람 너무 행복해. 아직, 아직 멀었어요. 난 그 이만 보면 가슴이 뛰어. 아직 멀었던지 심장에 문제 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진정한 사랑은 생각할수록 마음이 저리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내가 그를 위해서 어떤 것을 해줄까 아픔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이 십자가 달리신 그분의 모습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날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행하라는 거예요. 세례처럼 한 번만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할 수 있으면 날마다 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찬의 귀한 의미를 알았다면, 성찬 우리에게 묻는 질문을 알았다면, 넌 하나님의 사랑에 부르신 지금도 받고 있냐? 그렇게 성찬이 우리에게 묻는다면 너 타인을 사랑하고 있냐? 그렇게 성찬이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너 날마다 지속적인 관계를 주님과 맺고 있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 힘들지만 힘든 삶을 순종의 무릎을 꿇어 살아가느냐? 그렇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그렇게 되도록 제발 좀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좋은 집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좋은 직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좋은 집과 좋은 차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만 떡과 잔을 먹고 우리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만 주님과 지속하는 삶을 살아내고 우리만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고 우리만 이웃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세상에 나가 땅끝까지 나가 때로는 정말로 선교차럼 복음 증거하다 죽기도 하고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이고, 내가 이제 뭘라고 가겠냐, 가지 말라고 남편이 세상을 떠나면 다는 거지, 집에 들어오라고 정수자 선교사님 목사님 저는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동영상 하나를 보겠습니다.